여기 있었네. 아, 근데 우리 조금만 더 이야기 나누다가 들어갑시다.
아, 미션 빨리 걸어달라고 하시네.
<laughs> 네네.
아, 미션, 여러분 미션 걸어주세요, 래퍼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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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여러분 지금밖에 기회 없습니다. 게임
맞아.
네, 래퍼들 알려 미션 주세요.
시작하면 여러분 걸 기회 없습니다. 저 말고 다른 분들 방 가서 많이 해주세요. 옥자님이나 피우님 방 가서. 저는 하나도 없어도 됩니다.
어, 그렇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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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얘기는 빼냐?
저님은 좀 너무 많이 버셔서 굳이 뭐 필요할까?
방패, 방패 씌워주네.
야.
어.
아니 지금 우리 우리 뭐 옥자님이나 나나 피우님이나 입에 풀칠만 겨우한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 도와줘야지.
감사합니다. 너무요.
아, 쌍베님은 뭐, 월 삼천이시면서 뭐, 뭘
어. 어, 월 삼천 쌍베라도.
어, 쌍베님 월 삼천이야?
풀칠만 해요.
맞아, 나도 풀칠만 해.
피우님 옥자님, 제가 월 삼천이면 뭐 여기 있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농담.
아.
예예.
이게 처음에 같이 할 때는 그래도 피우님이랑 옥자님이 <laughs> 쌍님이랑 그렇게는 안 친하니까 그냥 아, 네 이랬는데 <laughs> 이제 이게 횟수가 거듭될수록 아닌 건 아니라고.
<clears throat> 맞아, 점점.
아니 점점 계속
예.
아.
개벌레 취급을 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중에 되면 내가
아니에요.
개벌레긴 해.
무슨 말을 해도 아예 안 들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닙니다, 전혀.
개벌레긴 해.
음.
쌍베님이다, 진짜로?
아니 근데 내가 세범 누님 하면 생각나는 그게 있어.
뭐.
팅커벨을 진짜 닮으신 것 같아. 팅커벨.
아니 갑자기?
팅커벨?
팅커벨?
음, 팅커벨.
피터팬의 팅커벨.
음, 음, 음.
최전방에 가 아니 최전방에 가면 팅커벨 많이 나오거든.
어?
아, 나방?
어?
아,
아, 그 뭔지 알겠다.
어,
군대에서 보는 큰 나방.
커다란 나방.
어, 어, 되게,
날개 화려한 거.
쌍베님도 야지로베 같아요, 야지로베.
어, 되게 아름다워요. 막 그 날개를 탁 펼쳐서 날면 막 그 비듬가루 같은 게 떨어지는데
음.
<laughs> 비등가루.
그게 진짜, 그게 진짜 아름다워. 막 반짝반짝거리면서.
쌍베님도 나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
아.
야지로베가 선두주잖아.
네,
도 나한테 선두를 줘.
야지로베가 뭐지? 쳐봐야지.
네.
그런 사람이야, 당신.
진짜 닮았다.
<laughs> 웃겨.
응,
개웃겨.
야지로베?
<laughs> 야지로베 구...
응, 쳐봐봐.
세훈 누님 왜 그 나루토에서 마이트 가이랑 싸우셨어요? 네?
쌍베님, 야지로베 기분 나빠요?
아니 잠시만. 아니 세훈 누님 왜, 왜 그 마이트 가이랑 그 나루토 오백이십삼 화에서
진짜, 어. <laughs>
이게 뭐야?
싸우셨나요?
나 아직 거기까지 안 봤어. 나 지금 이제 지로보 나오는, <laughs> 지로보 나오는.
아 그래요? 왜 마이트 가이 화나게 했어요?
왜 쌍베님이랑 안 닮았는데?
자, 이쪽 올라왔습니다.
그렇지, 그러겠지. 제일 빨리 올라가겠지.
예, <laughs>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올라, 올라갑시다.
<laughs>
예.
저도 올라왔습니다.
네, 갈게요, 갈게요. 올라갈게요.
뭐 쿵쿵 소리 난다.
어, 너, 너, 이제 진짜, 어, 너,
그거 오나 보다.
설마, 그가 왔나?
너, 어, 오는 갑다, 오는 갑다, 오는 갑다.
아, 아야야.
왔다, 왔다. 화염병 던질게요.
예.
네.
어, 나이스
명,
나이스.
화염병.
명중했고요.
Nice good.
명중했고요. 오지게 패요.
어, 떨어졌다.
예, 팹시다, 팹시다, 팹시다.
범추, 범추.
네?
그렇지, 컷.
죽었다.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컷.
어.
다시 들어갈게요.
네, 저도 다시 들어갑니다.
네. 또 온다, 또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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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올라오셔요.
어,
세, 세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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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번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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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범추, 범추, 범추.
잘랐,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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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내가 옥자 살려줄게.
옥자, 옥자니 또 봐야 돼, 옥자니 또 봐야 돼.
어, no. 어, 지옥이야.
이 위에, 이 위에 좀 누가 쏴주시면 안 돼요?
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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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머 해주세요.
네, 엄하고 있습니다, 엄하고 있습니다, 엄하고 있습니다. 폭탄 한번 쏴야겠다. 선이 빠져, 폭탄, 폭탄이 맞는다, 폭탄이 맞는다. 세훈 빠지라고, 빠지라고. 세훈이 빠져.
범추!
화려한 뭐.
쌍베님도 야지로베 같아요, 야지로베.
왜 마이트가 화나게 했어요.
아니요.
개벌레긴 해.
음.
아니면 우리 버리고 구축팀한테 가, 구축팀한테로.
안 돼!
어, 범추, 범추!
나도 누웠다!
범추 혼자가, 범추 혼자가.
멈춰! 도망쳐! 버리고 가!
도망쳐.
뭐야, 이거 다, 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떡해, 어떡해.
누, 다 누운 것 같은데?
어, 다 잡은 거.
아, 아!
어.
아, 아.
아니.
까비.
온 건가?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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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어. 왔어요?
자, 빨리 화염병, 화염병 그래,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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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밑에 있어, 옥자야?
밑에, 밑에, 밑에.
일 층에 있습니다, 일 층에.
우리 같이 내려왔어요. 같이, 같이, 같이. 던졌어, 던졌어. 올라가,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예, 예, nice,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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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이거 나도 모르게. 불 뜨끈하다잉?
죽었나?
밑에서.
오, 내가 제가 치료해드릴게, 치료해드릴게.
되게, 되게 잘 타는 중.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잘 타는 중.
어, 됐다. 어, 나이스. 어,
와, 나이스.
잡은 듯, 잡은 듯?
옥자 치료해줄게, 내가.
아, 어.
내가, 내가 치료했어, 내가 치료했어, 내가 치료했어.
어.
보트 왔다, 보트 왔다. 이거
보트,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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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보트 왔다, 보트 왔다.
보트, 보트라, 보트라, 보트라.
보트 가자, 보트 가자. 아.
아, 제발.
나 간다. 나 그냥 간다.
아, 제발. Good, good, good.
왜 이렇게 많이 와?
삐, 삐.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어?
그냥, 그냥 오면 돼. 바로 앞이야,
어?
그냥, 그냥 오면 됩니다.
바로 앞이야.
그냥 오면 됩니다. 그냥 오면 됩니다.
나 못 간다, 이거. 아, 아, 못 걷지를 못해.
아, 됐다. 자, 이제 그린헬로 넘어갑시다.
아니, 모하니가 아니라 안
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쉬운데?
오빠.
죽어버렸다. 어?
애도를
고옥자.
애도해줘.
표합니다. 어?
세 줄 수염이 아니야. 턱까지 난 수염이었어.
<laughs> 근데, 근데,
진짜? 한번 보자. 어딨어?
어, 뭐야, 바뀌었네?
님, 피, 피유님 대머리야.
캐릭터가?
아니, 우리 생긴 게, 아니, 아니, 우리 생긴 게 다 왜 이래?
나 대,
나 대머리야?
아니, 아니, 대머리 아니 수염만 있어.
어, 나, 나 내 얼굴 보고 싶은데.
나도, 나도 내 얼굴 보고 싶은데.
어, 얼굴은 어때, 옥자야, 나?
대머리. 대머리.
얼굴, 얼굴 되게 브라운처럼 생겼어.
<laughs>
이거, 약간 살 많이 빠진 브라임.
왜?
어, 살 많이
어.
어.
빠진 브라운. 한 삼 일,
아니, 쌍베님은 할아버지야.
왜 이렇게 삼십 년 늙었어.
저, 저,
이십 년 늙었어.
쌍베님 할아버지야.
저 어떻게 생겼습니까? 저 할아버지?
쌍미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야.
아이고, 할배요. 이거 뭐. 자, 일단,
아, 어, 뭐야, 나, 나
대장.
아, 일단, 고,
자기 눈. 자, 자, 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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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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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범추 왜 쓰러졌어?
일어나! 일어나, 세범주!
아니, 왜, 왜, 왜 자는데, 왜 자는데?
세범주, 일어나!
어, 뭐야?
세범주, 일어나! 일어나.
어, 일어났고. 독화살 개구리가 나 때렸다. 나, 나 독 맞았어요. 여러분, 나 죽어요.
어, 뭐야, 나 체력이 왜 이래? 나 체력이 왜 이래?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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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죽을 것 같아.
아니, 그냥 정신력으로 버텨봐, 그냥.
능력으로 어때볼까요?
그거, 그거 무당개구리한테 한 대 맞았다고 안 죽어.
어?
죽겠는데? 나 앞이 시커먼데?
어디, 어디, 옥자 어딨어, 너?
나 심장이 두근거려.
어, 어. 잠시만, 옥자 살려야죠, 일단 그러면.
나 심장이 두근거려요.
여러분. 코코넛 먹어봐, 옥자야.
아니, 아니,
코코넛? 나 뭐, 뭐 이것저것 있거든. 먹어볼게.
어?
아니, 아니, 도깨구리한테 한 대 맞았다고 죽는 건 좀.
버섯 먹어볼게, 버섯.
세훈님, 저희는
네.
그거 찾으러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나도 곧 죽어, 쌍베님.
아니,
<laughs> 아니, 진짜, 개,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아니, 옥자 죽었다.
아니 이게 이렇게 금방, 아니 이거 이렇게 금방 죽는다고?
아니, 개복, 개복치하고 뭐냐고. 아이.
아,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자, 일단,
옥자 어딨지?
<laughs>
자, 제발, 제발 나를 이제 따라와.
나 그 여기 건너와 있어.
어?
제발. 자, 이제 그만,
어, 알았어.
어디세요, 근데?
그만 신기해하고.
아, 옥자 저기 있다.
<laughs>
언니 자, 언니 자.
아니, 쌍, 아니,
레드선.
아, 아, 제발.
쌍베님. 나,
제발 그만 신기하고 그만 먹어.
나무가지를 줍자.
아니, 신기한데 어떡해요. <laughs> 쌍베님.
맞아.
쌍베님.
옥자야, 너, 아, 피가 반으로 시작하는가?
나, 나, 나 죽었어.
어, 피 반으로 시작.
아니, 그리고 이거.
죽었다.
언니 아니었죠? 일로 오게 될 거야. 언니 언니 기침 안 돼?
진짜?
<laughs> 언니 막, 막 이러는데?
아니, 아니, 씨, 여기 어디야?
야.
기생충 먹었다, 나.
아니,
아,
아, 제발.
어떡해.
아니, 불씨, 도구를 사용해서 불씨를 만들어 보세요. 자,
그, 그 돌로 이렇게 착착착착 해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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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저 돌 가지고 올게요.
예? 어, 어두워, 어두워. 쌍베님, 빨리.
돌, 돌덧, 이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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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하고, 어,
빨리, 빨리. 이상한 소리 들린단 말이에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우리 다 거예요.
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잠시만, 기, 기다, 기다려봐.
쌍베님 불 피우고 있는 거
네네네. 제, 제, 아, 예, 아, 저, 좀 기다려자.
<laughs> 쌍베님 뭐예요? 거의, 쌍베님 거의 지금 그건데?
불 좀 피워봐요.
불 피우고 있는 거
아, 예, 알겠어, 알겠어.
머슴 같아.
맞아요?
예, 예, 예.
뭐,
언제 피워 도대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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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진짜 하루 종일 걸려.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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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아빠.
이거 하고, 자, 이거 하고.
얼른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지금 피우고, 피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이렇게 나도 좀 봐야겠다.
예.
있는 거 맞아? 지금?
네, 네, 지금 피우고 있습니다. 예.
어, 뭐야? 나 죽은 거야?
어?
기절했다는데 나?
예, 갈게, 갈게.
나, 어, 회복시켜주는
너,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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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거야?
돌 피웠어요?
네, 네, 만들었습니다.
아, good good. 와, 다행이다.
갑자기 기절했다고?
플레이어가 회복시켜질 때까지 기다리는데?
근데 내가 너무 토할 것 같아서 못하겠어, 진짜.
맞죠?
끕시다, 가면.
아,
컷.
아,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죠?
끄자.
예, 여기까지 하죠.
멀미 너무 심해, 이거.
컷.
멀미 너무.
상관없어.
응.
불러오는 중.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
이게 원래 조금 걸려요.
어.
아, 참, 아, 왜 이렇게 그, 왜 이렇게 칭얼대, 진짜.
<laughs> 아니, 아니 너무 너무 느려가지고. 아,
<laughs> 근데
아, 너무 칭얼대.
어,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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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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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맞아. 뭐 오늘 뭐 레포데부터 해가지고 아, 칭얼칭얼이야.
아, 너무 오랜만.
아, 나 이 분위기가, 아, 이 분위기가 너무 싫어.
뭐 들었더라, 이거? 시계 들었나? 나 일단 하나 켰어, 하나 켰어.
오,
그렇지, 두 개, 두, 두 개 키고, 두 개 키고. 그렇지, 좋아.
저 잡혀가는 중.
오케이.
그렇지, 하나, 하나만 이제 더 돌리면 되네.
아니, 근데 살인마 좀 이상한데?
응.
이거 왜 잡지를 못하냐?
뭐 못하는 사람인 게 아닐까?
응, 다 돌렸다, 다 돌렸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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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갑시다.
저, 빠, 빨리, 빨리 이거 문, 문 들어봐.
아, 문 따고 있을게요, 문 따고 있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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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문 땁니다.
아, 이거 그, 그 살인마분이 되게 초보분이신갑다.
응?
아, 초보 분이시네.
너무 초보분이신데?
잘 못하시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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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아, 씨, 아, 아,
뭐야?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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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혔어.
문 안 닦여. 문 따지 마, 문 따지 마, 문 따지 마, 문 따지 마.
네?
따면 안 돼.
어, 아, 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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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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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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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문을 안 따야 저 게이지가 안 가요.
나 걸렸어.
이거 어디 있어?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그 공포 범위에서 해야 되는데?
어딨지?
아니야 지금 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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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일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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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만히 있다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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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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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내가 살려야 된다니까! 아니 있어 이거 일단 아 이거 내가 구해야겠다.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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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럼 내가 구해줄게. 도망가자.
살, 살리, 살리고.
내가 막게, 내가 막게, 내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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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나가,
달려 달려 나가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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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죠, 됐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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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그냥 진, 진작에 이랬으면 되는데 뭐 하려고 막 서로 막 구해주려다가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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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응?
잠시만, 설마, 관전.
응? 아니야.
어떡해, 뭐, 못 나간다.
안돼
아니 뭐야? 아이, 아이, 아이 뭐 하는데? 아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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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 반대.
스위치 눌러요. 바로 열려. 스위치 구십구 퍼센트까지 열어놨어요.
아, 와, 아니, 와 여기서 와, 와.
아니, 우리 팀을 조금 더 생각해요, 쌍베님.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팀 게임인데 너무 이렇게 이기적으로 하면 안 된다
맞아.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예요. 음.
지금 갈고, 예, 저, 내, 내 말 들어봐.
그거는
갈고리에서 꺼내주기 네 명 생존 걸어드렸습니다.
어.
허허, 이거 육만 원. 근데 혼자 생존 탈출하기 오천 원. 이거 전부 다 합쳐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세 명 다 없으면 그걸 하면 좀 안 됩니까? 저 이거 다 그냥 하, 한, 한, 한 뭉텅거리로, 한 뭉텅거리로 다 합쳐가지고
<laughs> 날로 먹으려고. 날로 먹으려고.
그니까.
아무 말이, 아무 말이 없는 거는 제가 그냥 묵언에 그냥 암, 암묵적인, 암묵적인 그냥 동의로 알겠습니다.
쌍베님.
예.
침묵은 긍정이다.
예.
쌍베님 채팅창.
여기 있나? 아, 여기 없네. 아, 아, 뭐야!
대컷! 대컷! 같이 심리전! 여기 있었네. 대컷! 뭐야 이거? <laughs> 컷! 아씨! 아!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씨발! 아이! 아! 아!